또 금요기도회를 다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를 올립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우리가 계속 읽고 있는 출애굽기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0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0장 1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1절에서 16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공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모세에게 여호와께서 오늘 무슨 말씀하시냐면은 생명의 속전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습니다. 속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속죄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어떤 값을 치러서 그 사람의 생명을 구하고 또 자유케 하는, 그 사람을 자유케 하는 것이 속죄죠. 속죄인데 여기 속전은 생명의 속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돈을 드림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죽게 되는데 그 사람을 살려주는 것이죠. 그런 돈을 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를 내라 그래요? 반세겔을 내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세겔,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반세겔이라고 했을 때 반세겔이 가치가 여러분 생각에 어느 정도쯤 될 것 같아요? 반세겔. 이게 반자잖아요. 한자로. 반. 2분의 1 세겔인데, 이게 한 요즘 돈으로 하면은 결이 한 얼마쯤 될 것 같아요? 반세겔 내라는데. 예, 대충 3만 원. 예, 3만 원쯤 될 것 같다.
저희는 3만 원이라 했습니다. 예. 아마 이번에 이제 제가 볼 적에 이 1쌤하고 3쌤이 성경 그 읽기가 점수가 동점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볼 적에. 예? 아니 동점이 나온다니까. 예.
막판 뒤집기 한번
막판 뒤 그래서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선생님도 또
반세겔 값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어느 돈으로 제일 가까운 사람이 이제 되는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근데 목사님 잠깐 그 반이 진짜 반이에요.
예, 예, 반반짜예요.
저 진짜 반.
예, 하프.
한 달 월급의 반 정도니까 100만 원?
그치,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
아, 그래요?
네, 그 반.
그럼 얼마예요?
100만 원 정도.
그러니까 그거는 주어진 대로 반이죠.
100만 원 정도? 100만 원. 예. 아니 100만
그러니까 한 달 월급이
600불이면 100이고.
원.
200이라고 치면은 한 100만 원.
그치, 그 반.
예. 이 파트는 뭐 말해 보세요. 또 미치와 본전이 지금은 뭐 오니까. 예. 말씀해 보세요, 빨리.
챗GPT는 0.3에서 0.35 USD.
예. <laughs> 이 챗GPT. <laughs> 야, USD요?
그거밖에 안 된다고?
그럼 얼마요?
0.35면 한 400원, 500원인데.
그래요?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400원?
응, 그거 진짜 아니야.
그거 정말 챗GPT 믿기 어렵네요. 챗GPT 무조건 따라가면 안 돼요. 챗GPT 따라가면 안 돼, 정말. 여기서 보면.
비싸, 비싸요.
예?
에이.
<laughs> 만약 이제 실전에 해가지고 딱 질문했을 때 또 어떤 사람 잽싸게 또 봤을 거 아니에요.
그거 안 돼.
그 400원 했는데 틀린 거지 뭐. 그게 항상 챗GPT가 항상 맞는 게 아닙니다. 예.
야, 속았다.
예. 그러면 다 나왔어요?
제가 더 좋은 걸로 해볼게요.
좋은 걸로요? 예. 한 권선
근데 주어진데 월급이 아니라 꼭 나에게 이렇게 주어지잖아요.
저는 한 10만 원 정도.
10만 원.
주어진 데 대한 반 아니야. 진짜 그런 거.
김보민. 예?
50만 원?
50만 원.
챗GPT는 지금 이스라엘 셰켈 반 한 것 같은데.
아,
이 당시 지금 돈 가치로는 이제 소용이 없잖아요.
네.
그죠? 이 당시에 세겔은 보통 4데나리온, 4데나리온이라 그래요.
한 600불에서 1000불 정도 된다는데 한 세겔이.
예? 뭐라고요?
한 성경의 세겔은 US 달러로 600불에서 1000불 정도 된대요. 현재 가치로.
아까 0.6이라 하더니 또 갑자기
아니, 그건 지금 세겔이고 지금
아까 그거는 지금 이스라엘 돈 셰켈
아, 성전 세겔은 얼마라고요?
600,
600달러에서
600불?
1000달러?
1000달러.
오, 그러니까, 응, 센데요.
그럼 거의 뭐 100만 원이네.
그럼 한 100만 원 정도 되네, 그죠?
네,
100만 원? 100만 원에서 150만 원, 그죠?
네.
140 그 정도. 뭐 이게 정확하게는 이제 안 나오겠죠, 그죠? 근데 대충 보는데 그 당시 반세겔이 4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어떤 값어치냐면 하루 인건비입니다.
요즘에 인건비가 얼마 돼요?
20만 원?
그냥 20만 원 정도 차야겠죠?
직업마다
지금은 아니까 평균해서 해야겠죠?
노동
한 20만 원.
20만 원? 네. 그러면 20 곱하기 4 하니까 80만 원이 나오는 거죠?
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laughs> 여기에 제가
<laughs> 아쌤입니다. 어? 아니죠. 80이 100에 더 가깝죠.
아, 이건 챗GPT 보고 한 건데 내가 이거.
아니, 제가 말한 건 아까 100이었잖아요.
아, 100만 원이었다고?
아니, 옆에 100 써놨잖아요. 3만 원 밑에.
아, 여기 어디 아, 어디 아, 이거 아, 맞아 맞았어요.
내가 한 달에 반 해가지고 100만 원.
알았어. 100만 원.
안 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쌤입니다.
예? 몇이면 4쌤 알겠습니다.
아쌤입니다.
근데 이게 예행 연습이니까. 그리고 다 나오진 않는데 여기서 해가지고는 큰일 나죠. 아, 정말. 예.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비슷하게 맞췄어요. 여기도 좀 근데 좀 셌고 하여튼 이거 뭐 정확하게 얼마라고 할 수는 없는 건데 대충 우리가 값을 반세겔 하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넘어가잖아요, 그죠? 근데 대충 어느 정도 가치가 있을까? 그러니까 3만 원 이렇게 우리 생각한다고요. 왜냐면 반세겔이니까. 근데 생명의 속전을 내는데 하나님 앞에 예?
목사님 느낌으로는 500원.
예. 500원?
네, 그렇게 생각했어요.
에? 어떻게 그렇게 생각해?
반세겔.
예. 아니 이게 은으로 만든 건데 세겔이 은돈인데 은돈
한 세겔이 1,000원.
그러니까.
동전 하나를 반으로 나눈 건데 500원 할 수는 없죠.
아니 근데 여기 가난한 사람도 저기 덜 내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무리 가난하다 그러더라도 아니 예를 들어 최저임금 하는 사람들도 지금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게 1년에 예?
아니, 최저임금 100만 원. 하나님한테 갖다 내는 거예요.
1년에 한 번 내는 1년에 한 번 내는데 이게 성전 이거 뭐한테 쓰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 100만 원 없어.
이거 성전을 이렇게 이제 운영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잖아요. 근데 3만 원 가지고 되겠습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예? 예?
인구가 많으니까.
인구
인구가 많아요. <laughs> 60만 인구.
그건 아닌 것 같아. 반세겔은.
그래도 그렇죠. 그게 운영하는데 그렇게 상당한 많이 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이 당시에 그 생각한다면 상당히 그래 작은 돈은 아니다. 뭐 3만 원, 5만 원 그런 돈은 아니다. 상당히
그래도 3만 원, 5만 원 엄청 큰 돈이었을 것 같아.
그 당시 <laughs> 아이 나 진짜, 아유 나 진짜 모르는 말을 못 하겠어.
소리세요, 갑자기 또.
하여튼 예. 지금 이게 언제 얘기입니까? 지금 돈 3만 원으로 해가지고 그 당시 3만 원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예. 그 뭐 이스라엘 지금부터 3000년 전, 지금 3500년 전 얘기인데 그때까지 안 가도 몇십 년 전만 가더라도 3만 원이면 어마어마한 돈이었습니다. 3만 원이면. 예. 그러니까 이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리라 그랬을 적에 이 속전이 이 잠언 말씀 한번 해보세요. 잠언 10장 2절 말씀 한번 해보세요. 잠언 10장 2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공의는 찌닥합니다. 찌닥하면 아시죠?
네.
찌닥하 뭐죠? 의죠. 의, righteousness. 네, 의. 네. 특별히 찌닥하면 의를 이루는 행위를 찌닥하다.
네.
그래서 우리 제일 대표적인 게 구제죠. 구제, 선행하고. 예. 근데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옳은 것을 행하는 것, 이거를 우리가 찌닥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의라고 하는, 예, 하나님이 예, 의를 정해놓으셨다라고 할 적에는 뭐예요? 그때는 그 째덱이라는 개념을 쓸 적에는 하나님이 옳다고 생각하시는 그 ideal한 상태, 그거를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가 되면은 이사야서에서 말하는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가 완전해지고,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가 완전해지고, 사람과 생태 관계가 완전해져서, 예, 어린애가 독사굴에 손을 놔도 괜찮단 말이에요. 양과 이리가 같이 뛰놀고 이런, 예, 세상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완전히 이루어지면은 그러니까 그 의와 째덱의 의와, 째데크 할 때 쯔다카는 그것을 이루는 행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럴 때는 하나님이 옳다고 생각하시는 그 아이디어한 상태를 향해서 우리가 행해야 되는 것이 있죠. 다른 사람을 선행을 베푼다든지 구제한다든지, 예, 그런 것, 그 의를 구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기 공의는 할 때는 이게 찌닥하라고 되어 있다고요. 공의는 예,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그랬습니다. 공의는 불의의 제물로는, 왜 불의의 제물이 무익해요? 그걸로는 사람을 죽음에서 건질 수가 없죠. 그런데 뭐는? 의는 죽음에서 건진다는 거예요. 그 잠언 말씀을 이것만 이해가지고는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의는 죽음에서 어떻게 의가 죽음에서 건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의는 뭘 얘기하느냐? 앞으로 올 예수님의 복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죽음, 자신의 생명을 죽음으로 던지셨죠? 예, 죽으셨잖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다시 살아났잖아요, 우리가. 그죠? 예. 그래서 이 의가 앞으로 오실 예수님이라는 것을 잠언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잠언도 우리에게 그냥 도덕 윤리만 지금 가리키고 지혜만 가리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잠언도 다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27장에 보면은 성전세 얘기가 나옵니다. 성전세. 예. 성전세는 이 반세겔을 얘기할까요? 다른 얘기를 할까요? 네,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출애굽기 30장에서 말하는 이 반세겔은 지금 성전이 지어져 있지 않죠. 그러니까 무슨 세라 해서 성막세라고 했어요. 성막세. 성막세. 그래서 이 세는 몇 살 이상? 20세 이상. 20세 이상. 20세 이상 되는 남자. 남자가 대표니까 남자들만 내는 거예요. 남자들만 성막세를 내는데 나중에 성전이 세워지죠. 성전이. 그러니까 성전에도 세를 내야 돼요. 성전세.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자원에서 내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의 세는, 대부분의 예물은 우리가 자원에서 내잖아요. 근데 속건제나 속죄제는 자원에서 내는 거예요? 의무적으로 해야 돼요. 의무적이죠. 그거 안 하면 죽습니다. 왜냐면 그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의무적이에요. 그러나 다른 죄, 화목제랄지 번제랄지 이런 소제랄 이거는 다 volunteering입니다. 자기가 자원해서 내는 거예요. 성전세는 자원해서 내는 거예요. 자기가 반드시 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반드시 내야 돼요. 그러니까 가난해, 난 돈 없어요 하고 그냥 안 돼요. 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가 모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내려고 모아야 돼요. 1년에 매달 내는 게 아니고 1년에 한 번, 1년에 한 번, 이 관습이 우리나라 같으면은 이제 우리나라와 달라면 11월에서 12월인데 이 니산
우리나라 살라면 5월 달.
1월 전에서 12월이 아달이거든요. 아달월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요 사이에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니산은 뭐예요? 이때가 되면은 뭐죠? 유월절이 오는 거죠. 그죠? 유월절 전 한 달 전부터 요거를 내는 거예요. 이 세를 내는 기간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27장에 보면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가버나움 회당에 이제 들어가시는데 너희들은 왜 성전세 안 내느냐? 예수님 보고 이제 비판하거든요. 성전세 왜 안 내느냐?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은 성전세를 낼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주인이신데, 그죠? 예수님 왕이신데 왕한테 무슨 세금 내라 그래요. 그죠? 말이 안 되지만 저들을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뭐라 그랬어요? 낚시질 하러 가라 그랬습니다. 예. 예, 낚시질을 해가지고 먼저 떠오르는 고기에 입을 벌려라. 그러면 뭐가 나온다 그랬어요? 몇 세겔? 반세겔이 아니고 한 세겔. 세겔, 반세겔은 잘라야 되잖아요. 그죠? 아니, 그러니까 한 세겔이 나와, 한 세겔. 예, 한 세겔이 나오는데 그걸 가지고 반반 네 거하고 베드로는 네 거하고 내 거를 내라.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가 언제쯤이냐? 언제쯤이냐? 이제 아시겠죠? 이거를 이제 알 수가 있죠. 요 사이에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성경을 보더라도 유월절이 가까워오고 있다. 그 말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성경에 있는 말씀이 다 연결되어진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때나 뭐 이런 걸 다 무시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현장감이 잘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걸 잘 알면은 현장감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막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에게 이제 서비스로 세겔, 반세겔이라고 그랬잖아요. 반세겔. 네, 반세겔인데 세겔은 뭐 다 우리가 알고 이제 지금까지 얘기했고, 왜 반세겔을 내라 그랬을까? 속전으로 반세겔을 내라 그랬잖아요. 그죠? 세겔을 반이라는 말, 반, 하프, 2분의 1. 이거를 히브리어로 마하치트 이렇게 읽습니다. 마하치트. 여기 이제 뭐
이걸 알아쳐요.
지난번에 그걸 잘못 낮춰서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그거 낮추면 될 텐데. 예. 예. 이제 여기 뭐 문제가 생겼대서 복잡하니까 좀 더 크게 써야겠네요. 자, 뒤에서 안 보이죠? 마, 하, 치, 트. 결이 잘 보여요? 예. 마하치트. 이게 반이란 말이에요. 반. 근데 왜 꼭 반, 한 세겔 내면 너무 비싸서 그럴까? 왜 반이라고 했을까? 반에가 마하치트라고 쓰는데 하프를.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이 첫째 자 요거와 요거, 여기를 무트거든. 무트. 예. 이 무트는 무슨 뜻이냐면은 죽음입니다. 데스. 죽음.
자르면
예?
반으로 자르면 죽으니까.
뭐 그렇게까지 생각.
그 비약할 때 이제 반으로 자르라 그러잖아요.
그건 베리트죠. 베리트.
저기 저기 동물을 반으로 잘라서
자르다. 예. 예. 동물을 반으로 잘라 그랬죠. 예? 맞아요. 동물 반으로 잘라고. 예, 무트. 므두셀라 할 때 나오는 거예요. 므두셀라. 예? 므두셀라 할 때 무트. 생각나시죠? 예. 죽음. 예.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찌는 째데크. 아까 찌다카 했죠? 이거 의를 상징한다고 할 수 있어요. 의. 예. 그 다음에 하히. 하히. 하히는 뭐예요? 하히를 몰라요? 하임.
아, 하인.
생명이잖아요. 그죠? 요거는 생명입니다. 요거는 생명. 생명. 그러니까 우리가 잠언 아까 10장에 말씀을 했죠. 예. 의는 공의는 죽음에서 건진다. 생명 살게 해준다는 거죠. 그죠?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서 죽음에서 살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반세겔을 낸다라고 할 때 이 반에는 이런 개념, 속전의 개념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되시겠죠? 예. 의는 의로 말미암아 죽음에서 생명을 가져온다. 이게 세 단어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예. 놀랍죠? 그래서 속전이라는 속전. 반이라고 하는 개념이 반만 이런 뜻으로 딱 있었는데 이 마하치트라고 하는 이 단어, 무트가 죽음이고 하이가 생명이고 요 가운데가 찌닥할 때 이 의를 나타내는 상징이라고 볼 적에 이 말씀은 죽음을 이 속전을 통해서 죽음이 생명으로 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의롭게 해주는 거죠. 이것을 내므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는 거죠. 근데 결국은 이 반이라고 하는 이것은, 반세겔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다. 예수님을 가리킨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심으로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마하치트라고 하는 이 반이라고 하는 말이 이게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건지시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거를 내므로 인해 가지고 너희들이 모든 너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대속이 뭐예요? 여기 속전, 속한다는 말이거든요. 너의 생명을 속해준다는 것이, 너의 생명을 살려준다는 것이. 할렐루야. 이게 반세겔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 반세겔이 반이라고 하는 뜻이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
반의 뜻이 그렇다.
아니, 이 안에 있는 이 히브리 문자의 뜻이, 반의 뜻은 그런 뜻이 없죠. 반은 그냥 2분의 1이죠.
왜 한 세겔이 아니고 왜 반세겔이라고.
예? 아, 그러니까 반의 뜻이 이런 뜻을 갖고 있으니까 반을 했단 말이에요.
목사님 설명을 잘 못한 것
아,
그러면
같아요.
그래요?
마하치트가
예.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반 세겔이에요?
반이죠. 반이죠. 아니죠. 아니요. 반인만 뜻이에요. 반.
반 2분의 1이라는 거야.
세겔은 그냥 화폐 단위니까 2분의 1인 거.
2분의 1.
여기 썼잖아요. 반, a half, 2분의 1. 그게 마하치트다. 이게 다 써놨잖아요. 예. 세겔은 세겔이고. <laughs>
아니 거기에 그런 여러 가지 뜻이 있다고 하니까.
예. 아시겠죠?
네.
예. 희순 집사님 이해가 안 되시면은 곰곰이 이제 오늘 뭐든지 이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사모님은 지금 딱 하시는데 느낌이 와요.
아, 제가 하면 아무리 안 돼요. <laughs> 아무리 딱 하니까 느낌이 예, 알겠습니다.
우리는 청중의 입장이니까.
하여튼. 예, 알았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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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거예요.
그게 쉬운 내용이 아니죠, 그죠? 근데 예, 반이라는 뜻에 이런 뜻을 갖고 있다는 게 놀랍지 않아요?
네네.
예, 이게 참 놀라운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게 저도 나중에 최근에 발견한 건데 제가 발견한 게 아니고 제가 다른 사람 발견한 걸 인용하는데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또 반세겔을 다 갖다 성전세로 내라 라고 했을 적에 그 반세겔을 낼 적에 그냥 국가의 성전으로 서염으로만 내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그 반세겔의 반의 역할을 하나님의 의가 우리의 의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져내 주시는 그런 일을 하신, 예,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에게 반세겔이라고 할 때 이 반이라고 하는 의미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속전에 대해서 사도행전 3장 말씀을 보면은 사도행전 3장. 자, 사도행전 3장 11절부터 제가 읽어볼게요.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와 솔로몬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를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그렇죠. 자, 의로운 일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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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덱의 예수님. 예.
누구를 죽였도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랬습니다. 그죠? 생명, 카이, 생명의 주를 어떻게 했어요? 죽였어요. 그죠? 예, 생명의 주를 죽였어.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라고 여김을 받게 되는 거죠. 예, 오늘 이 사도행전 3장 여기서도 보면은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의를 입어서 우리가 의롭다 여김을 받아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베드로가 전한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가 이 생명의 속전 반세겔을 통해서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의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생명으로 참으로 옮겨주시고 생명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하시면서 그 성막을 운영하는 세로 각 사람에게 20세 이상의 남자들에게 반세겔씩을 해마다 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반의 의미에서 우리가 한번 자세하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곳에는 앞으로 오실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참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놀라운 뜻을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회막 모든 만드는 기구와 그러한 모양과 그리고 성전 세를 통해서까지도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참으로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생명이 참으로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음을 믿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우리의 일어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귀한 영생의 생명을 우리에게 예비해 놓고 우리로 하여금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씩 달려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도 주시고 우리에게 그러한 환경도 조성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로 최종적으로 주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이 서게 하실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감사드리옵고 우리의 영원한 속죄가 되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도합니다.